가운데서부터 싹싹싹싹싹싹싹싹 천천히 뭉치지 말고 싹싹싹싹. 오케이. 자, 좋아. 자, 또 가운데서부터 한 번 더. 돼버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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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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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, 그렇지. 자, 좋아요. 모르겠네. 자, 어쨌든 지금 요렇게 됐고, 여기가 지금 간당간당하지, 그지? 잠깐만, 요거 아저씨가 뭐 잘라줄게요. 이렇게 간당간당하잖아. 이제 요거는,
오.
그치? 마무리 해봅시다. 자, 가운데 힘 빼고 가운데, 가운데. 자, 그렇지. 그렇지. 고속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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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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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케이. 자, 한 번 더. 자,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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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. 자, 이렇게 잡고, 자, 가운데. 그렇죠. 좋아. 바깥으로 쓱. 왔다고 뭐. 응? 그지?
오케이.
오케이. 아이, 잘했어요. 자, 잘했고.
な、これ恋しいなみたいなお店。
자, 이것도 이거 잘 들어야 돼요. 앞전에 꽃병 드는 거랑 또 틀려. 잘 들어야 돼요.
ほら、 あ、じゃあ俺なんだ け。
자, 어떻게 들었어요, 그때? 옳지. 자, V, V 해서 뒤집어서, 자, 최대한 넓게. 여기 살짝, 여기 살짝, 여기 살짝. 아, 좋아. 자, 우리 어머니, 그렇죠. 자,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요.
우와. 자.
어머니 좀 들어주세요, 들어주세요. 아이고, 잘했어,
오, 완성.
오.
잘했어. 아이, 잘했어.
하루야 좀 웃어라.
자, 이게 이제 긴장이 돼서, 어?
그래요.
이게 이제 하다가 이게 잘못되면, 예.
집중 내 <laughs> 집중해야 돼.
<laughs>
웃으면서 어떻게 해.
이게 아까 오시기,
うん
あ、じゃあ親指入れてみたら真ん中。
うん。
どう？
気持ちいい。
気持ちいい？
일종의 승부욕이 조금 있다고나 할까?
그런 것 같아요.
아이고야.
え、ママのチェヘオもはーちゃんにあげようか。
うん。
그런 느낌이 어때?
うん。うん。쫀득쫀득해.
기분이 좋아?
응.
네 슬라임 하는 거랑 비교하면 느낌이 어때?
달라.
음,
슬라임은 그냥 거품이랑 뭐 그런 거 할 수 있는. 이거는 그냥 흙처럼 이거 되잖아.
음.
우리 이제 인체에, 그래서.